자, 반갑습니다. 할리데이비슨 창원점 백영태 대리입니다. 이제 머리가 좀 깔끔하게 났고 어제 쉬었거든요. 또, 또 일월 이 추운 날 출고를 위해서 대전에서 구매를 하셨고, 제 액세서리, 제가 올린 액세서리 영상을 보고 차량을 구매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먼 거리라서 시간도 안 맞고 오기도 힘들어서 영상으로 올려달라고. 마찬가지로 우리 전에 영상도 그렇죠. 이런 박스가 오면은 일단 나사를 다 풀고, 일단 잡혀있는 뭐 나무나 이런 부분도 다 풀고, 그리고 검수를 하고 작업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오셔서 보면은 참 좋을 건데 그게 좀 아쉽긴 해요. 그러나 박스차가 아직 있다는 게 뭐 엄청난 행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오늘은 그때 이제 저번에 이틀 전에 뜯었을 때 그 추위와 이 바람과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덜한 것 같아요. 좀 확실하게 따뜻해졌다라는 느낌 받고, 자, 안에 살짝 보면, 자, 이렇게 동일한 차종입니다. 스트리트 글라이드 all black, 스트리트 글라이드 all black이고요. 아주 귀하죠. 지금은 아마 재고가 한 대인가 저희 쪽에 한 대, 그래 한 대 정도 있을 거예요. 전국에는 지금 재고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뭐 직영점이나 서울 쪽에 뭐 이거는 재고가 없어서 기다려야 됩니다 하는 거는 창원에 전화를 주시면은 뭐 있을 수 있어요. 다른 차들은 뭐 브레이크아웃도 그렇고 팻브이도 그렇고 아까 스글 로글 마찬가지로 꼭 그 가까운 지점에서 구매를 안 하셔도 됩니다. 만약 지금 시기에서는 왜 차를 사야 되니까, 그냥 재고가 있는데 굳이 멀리에서 살 필요는 없겠지만 재고가 없으니까 지금 시기는 꼭 전화를 저한테 주시든 해보셔서 재고 확인을 해보십시오. 막 봄 될도록 계속 기다릴 바에 전화해보고 있으면은 구매하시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그래야지 봄에 타잖아요. 따뜻할 때. 아마 이월달이면 따뜻해지지 않을까 싶어요. 아닌가? 꽃샘추위가 있나? 여튼 그래야지 뭐 벚꽃도 보고 오토바이 또 적응이 돼가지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대전에 계시는 김땡땡 사장님 축하드리고요. 그래도 아, 아직도 얼굴도 한 번도 뵈지도 못했어요. 제가 올라가서 출고 때 한번 뵐 것 같은데 멀리 있어도 안전하게 깔끔하게 작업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서 뵙고 인사도 드리고, 그러니까 보증수리 같은 경우는 어느 지점이든 다 가능해요. 그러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겁니다. 일단 내가 또 어, 뜯었네. 숫자.
히히. 자, 항상 박스 뜯을 때는 저도 기분이 좋아요. 꼭 내 거 같은, 내 건 아니지만 매번 보는 또 차량이지만 박스 뜯을 때만큼은 진짜 기분 좋아요, 이게. 자, 스트리트 글라이드 스페셜 일이사 버전 이런 식으로 미국에서 보내줍니다. 그러니까 거의 완제품으로 보내주고, 기본 오일이라든지 뭐 타이어 공기압, 뭐 스-, 스파크 플러그 확인, 벨트 확인 이런 부분은 피디아이를 통해서 다 확인하고 출고를 합니다. 여기서 이제 외장 부분이 체크가 안 되면은 이제 손님한테 가면은 좀 스트레스 받겠죠. 그래서 최대한 우리가 꼼꼼하게 확인을 해요. 보증대야, 보증에 대한 부분이나, 그리고 뭐 나중에 시동 걸었을 때 엔진에 대한 부분이나 찍힘 이런 부분들 꼼꼼하게 보니까 믿고 맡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되겠습니다. 아, 차 예쁘네. 또 이래 보니까 확실히 반대기 밑에 있어야, 아, 위에 있어야 차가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세워져 있는 것보다는 확실히 이렇게 반듯한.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사랑입니다. 계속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조회수가. 저도 이십이 년도 와서 아, 파이팅 있게 옛날 기분을 다시 살리기 위해서 계속 계속 뭐 컨텐츠가 있든 없든 올리는 중이니까, 어, 궁금하신 뭐 컨텐츠라든지 이런 부분은 댓글로 주시면 제가 한번 영상을 또 찍어 드릴게요. 웬만한 건 다 찍을 수 있습니다. 웬만한 건 찍을 수 있으니까 뭐 자빠지는 거 이런 거 빼고, 뭐 내 몸 다치는 거 빼고는, 오토바이 다치는 거 빼고는 웬만큼 다 찍어 드립니다. 그러니까 뭐 이게 궁금하다 저게 궁금하다 라고 생각하시면 저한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저도 오토바이 사고 싶네요. 아, 다음 영상은 또 다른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할리데이비슨 창원점 배경태 대리였고요. 자, 따뜻한 한 해 보내시, 아, 한 해란다. 따뜻한 한 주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